원초적 아름다움을 지닌 자연과 그 속에 아름답지만 슬픈 사연을 품은 영동. 올해 꼭 가봐야할 당신의 여행가이드 2편. 그 이야기를 지금 시작합니다.
아, 경치 진짜 좋다. 멋있어, 멋있어. 월류봉 뜻 뭔지 알아?
뭔데?
나도 몰라.
달이 머물다 가는 봉우리라는 뜻의 이곳. 한천팔경 중 제1경인 월류봉은 초강천이 휘감아 흘러 수려한 풍경이 일품인데요. 다슬기가 많기로도 유명하니 꼭 눈맛 입맛 다 보고 오세요. 추천합니다. 다음 추천할 곳은 와인터널입니다. 여기는 온 가족이 와서 즐길 수 있는 영동의 랜드마크라 할 수 있죠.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놀거리와 인생사진 스팟도 있으니 일석이조 아니겠습니까? 다양한 놀이시설뿐만이 아니라 와인터널인 만큼 와인이 숙성되는 과정도 쉽게 알 수 있고요.
아, 와, 세계 와인이 다 모여있네. 참, 영동 포도가 유명한 거 알지?
포도가 유명한 영동인 만큼 명동의 와인 맛도 볼 수 있는 곳이죠. 설마 와인 마시고 취한 걸까요?
어, 콩콩 냄새. 어, 콩콩이 너무 좋아. 와, 나 실제로 처음 봐. 와, 엄청 크다.
술에 더 관심 보이기 전에 다음 장소로 이동할게요.
와, 다리 위에서 보니까 더 잘 보이는 것 같아. 멋있다. 야.
여기는 박연폭포라고도 불리는 옥계폭포. 난계 박연 선생을 비롯해 수많은 시인들이 아름다움을 찬탄하는 글을 많이 남긴 곳으로 무려 20m에 이르는 물줄기를 볼 수 있는 곳입니다.
아, 나는 영동에 이렇게 멋진 폭포가 있는지 몰랐어. 차 대고 바로 오기도 너무너무 쉽고 너무 예뻐. 정상 도착!
선녀가 내려와 경치가 아름다워 목욕을 했다는 여기 강선대. 양산팔경 중 이경인 이곳은 외관의 아름다움으로는 으뜸인 곳입니다.
마치 낙원에 나온 듯 평화로운 이곳은 노근리 평화공원입니다. 아름다운 정원 같은 이곳은 사실 우리나라의 아픈 역사를 간직한 곳인데요. 공원 내 평화기념관으로 가면 과거의 노근리 사건을 알 수 있습니다. 한국전쟁 직후 피난 가던 양민들이 미군에게 공습과 기관총 사격을 받아 400여 명의 억울한 희생자가 나온 슬픈 역사인데요. 대부분이 여자와 아이들이었던 사실이 가슴이 더 먹먹해지는 사건입니다. 아직도 공원 옆 쌍굴다리에 가면 그 총탄의 흔적이 남아 있습니다.
이게 노근리 사건의 증거야. 진짜 우리나라의 아픈 역사지. 오빠도 알지? 아픈 역사야.
노근리 평화공원에는 그들을 추모하는 추모비와 위령탑이 있으니 영동에 오신다면 한 번쯤 우리나라의 슬픈 역사, 그들의 억울한 사연을 들어보시는 건 어떨까요?